헬로키티 덕후 심장 폭격, 체중계부터 문구, 풍선까지 언박싱. 귀여움 가득 헬로키티 굿즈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헬로키티 체중계로 매일 건강을 즐겁게 관리하세요. 귀여운 헬로키티 얼굴 모양으로 체중 측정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헬로키티 미니 스테플러 두 개. 깜찍한 디자인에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로 문구 작업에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. 칠천사십 원에 득템하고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산리오 헬로키티 에너겔 펜텔 볼펜 영 점 오 밀리미터. 귀여운 헬로키티 디자인으로 필기할 때마다 즐거움이 가득. 부드러운 필기감의 에너겔 잉크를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헬로키티 백십오 센티미터 대형 풍선 일 플러스 일. 특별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파티 필수템이에요. 게다가 바람주입기까지 포함, 단돈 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헬로키티 기능 가위 네 개가 사랑스러운 삼십삼 퍼센트 할인가로 팔천 원에서 오천삼백이십 원으로 득템 기회. 귀여운 헬로